네, 오늘은 프리드리히 니체의 도덕의 계보라는 저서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네, 도덕의 계보. 계보라는 거는 족보를 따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원이죠, 기원. 도덕의 출발점은 어디야? 오리진. 그죠? 자, 그러면서도 도덕은 웬만하면은 좋은 가치잖아요. 하지만 도덕의 계보를 추적할 때 가치평가를 보류했다. 가치평가를 보류했다. 무슨 말이에요? 도덕이 과연 무조건 좋은 것이었을까? 좋은 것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역발상을 유지했다는 거죠. 그래서 기원과 역발상을 훈련하는 인문사상적 훈련이 딱 오늘 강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기원과 역발상, 바로 프리드리히 니체의 전복의 철학자죠. 자, 전복의 철학자. He is 망치를 든 철학자. 망치, 그죠? 망치를 든 철학자죠. 여러분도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서를 집필하고 싶은 사상가가 되고 싶은 꿈나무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정말 핵심은 기원과 역발상입니다. 뭔가 과거를 추적하면서 역접된 발상을 발휘했을 때 엄청난 역사적 저서가, 필생의 역작이 집필되실 거라 믿습니다. 자, 시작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옛날에 야수였어요, 거의. 언제요? 사회적 관습이 없을 때. 그러니까 아직 관습이 없을 때 사회적 관습, 사회성을 형성해 나가는 과정이죠. 사회성? 사회성을 형성해 나가는 과정은 마치 이런 겁니다. 야수는 원초아밖에 없어요. 초자아가 형성이 안 됐어요. 즉 본능의 충동, 식욕, 배변욕, 성욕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동물들은 다 망각의 동물입니다. 망각. 우리 망각을 왜 합니까? 망각 되게 중요한 겁니다. 망각 왜 합니까? 고통을 잊기 위해 존재하죠. 고통을 잊기 위해, 고통을 잊어버리기 위해. 근데 이 망각을 없애고 고통을 늘 느끼도록 만드는 게 바로, 바로 기억술이에요. 기억술. 이건 마치 세뇌입니다. 세뇌. 세뇌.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까먹게 만드는데 우리가 설령 잘못된 행동을 저질러도 망각을 통해서 죄의식을 안 느끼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기억술과 세뇌를 통해서 하면 안 되는 행동을 계속 각인시켜서 죄의식을 느끼고 그걸 통해서 사회적 관습이 구축이 됐다라는 거죠. 호모사피엔스의 사회성 구축 과정은 망각을 저지르는 동물에게 죄의식을 죄의식이라는 기억술과 세뇌를 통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겠다. 양심의 가책. 그리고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 양심의 가책을 내면화라고 했어요. 네, 외면화는 즉흥 에너지의 발산입니다. 발산. 막 춤추고 술 마시고 사랑을 나누고 사랑하는 여자와 섹스를 하고 이런 어떤 발산의 에너지와 대비되는 내면화는 그야말로 양심의 가책. 우리가 잘못된 행동을 저질러도 정당화하고 합리화할 수 있는 이 망각의 기술을 기억술과 세뇌를 통해서 양심을 느끼게 함으로써 바로 사회성을 구축한 게 바로 도덕의 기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수 길들이기라고 설명합니다. 괜찮죠? 네. 그 다음에 이게 도덕의 기원을 더 깊숙이 파고 들어갔을 때 처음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태초에 빚을 진 자입니다. 태초에 빚진 자. 태초에 빚진 자. 뭐예요, 그러면? 채무자와 채권자의 관계다라는 거예요. 채무. 채무 vs 채권. 그러니까 돈 안 갚아 너? 돈 빌렸으면 갚아야지. 안 갚아? 그러면 너 사지라도 잘라. 돈을 못 갚았으면 그 돈에 해당하는 몸뚱아리를 절단하고 그거의 등가물로서의 고통을 줘야 돼요. 그런 엄청난 잔인함이 바로 도덕의 기원이었다라고 프리드리히 니체는 저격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돈을 너가 못 갚아? 그러면 너의 집이라도 내놔. 저당을 잡히게 되는 거야, 저당. 야, 너 돈 못 갚아? 그럼 너의 아내라도 내놔. 너의 몸의 팔다리 내놔. 너의 재산을 내놔. 너의 뭐 가장 소중한 가치를 내놔. 그게 바로 처벌이야. 라는 식의 어떤 형벌. 정말 여러분도 법철학을 공부하다 보면 이 형법학에서 형벌이 탄생하는 기원을 보면 결코 도덕적이지 않습니다. 등가물의 교환인 거죠. 너 잘못한 거 있어? 너도 고통받아. 이 엄청난 그 처벌하려는 기제가 바로 도덕의 기원이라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부터 이 채무에 대한 엄청난 정신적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돼요. 채무. 채무. 그럼 우리는 조상에 대한 부채의식도 있지 않나?
조상에 대한 부채, 조상에 대한 부채. 뭐예요? 우리를 태어나게 해주고 우리를 길러주고 우리를 양육시켜주고 우리를 교육시켜주고 우리 앞길을 터줬어. 너무 고마워 라는 감정이 들면서 바로 숭배의 기원이 생깁니다. 조상 숭배 정신이 생겨나게 되죠. 그리고 그것은 종국의 많은 종교적 부침을 겪으면서 이제 기독교적 가치가 발휘되면서 신에 대한 부채 내지는 죄의식으로 발전되면서 기독교적 가치와 도덕이 합쳐졌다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리고 마지막에는 신분제도가 도입되면서 주인의 도덕과 노예의 도덕으로 대비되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르상티망, 원한 감정 때문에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형성된 게 현대의 도덕이다라고 해요. 자, 그것에 대한 얘기는 다음 영상 두 개를 보면서 한번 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주인의 도덕을 없애고 노예의 도덕을 발현시켜버리는 노예들의 반란이 현대의 도덕이고, 도덕의 원천은 원한 감정, 르상티망, 복수, 질투, 열등감, 이게 바로 도덕의 원천이다라는 주장 한번 들여다보죠.